왜 그러는 건데, 왜?
자, 지금 시각 6시 56분. 오늘은 바로 챔피언 결정전의 3차전, 4차전이 있는
4차전이에요. 진짜 오늘
우리가
끝날 수도 있는 날이에요.
지금 전적 2승 1패. 그래서 한 번만 더 이기면 아예 그 승리 우승인 건데.
그러니까 오늘 이겼으면 우승이 되는 거지.
맞아. 근데 우리가 그 경기를 몇 시에 했지?
3시 반?
3시 반에 시작해서 아마 진짜 오래 경기해도 3시간이면 끝난단 말이야.
아, 진짜 그럼 끝났겠네.
끝났어. 지금 끝났어. 결과가 나왔어. 한 번의 경기를 더 하던지 아니면 우승했던지 둘 중에 하나일 거야.
와, 이거 뭐 복권 당첨 번호를 다음 주에 보는 느낌.
기다렸다가 그러니까 <laughs> 우리는 기다렸습니다.
<laughs> 예.
3시 반에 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지 못하고 집에 가서 보려고
맞습니다. 꾹 참고요.
꾹 참고 꾹 참는 것뿐만 아니라 스포 당하지 않기 위하여 지금 제 핸드폰을 airplane mode로 바꿔놨습니다.
네.
뭘 이렇게까지 하냐고요?
네.
자, 제가 응원하는 팀이 우리카드인데 우리카드가 여지껏 챔피언 결정전에 오른 적이 없고
네. 오.
정말 이번이 아니면 <laughs> 기회가 없을지, 아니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거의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유독 더 흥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없을 것 같아. 그러게요. 많이 흥분하셨네요.
네, 그리고 덩달아 몇 번 같이 본 고탱도 덩달아서 지금 떨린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저는 지금 쓰는 카드를 다 우리 카드로 바꿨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우리 카드랑 관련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냥 응원하는 사람입니다.
예.
참고로. 뭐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오늘 저도 한 번의 기회가 더 있는 거야.
그치.
나는 당연히 이겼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.
우리는 오늘 지는 게 더 재밌지.
맞아, 한 번 더 볼 수 있으니까. 그래서 꾹 참고 집에 가서 클릭해서 볼 겁니다.
네. 한번 어떻게 되나 봅시다.
배구까지 쳤어? 그런 다음에 배구에 들어가서 거기에 영상을 클릭해. 영상.
와. 아니, 근데 여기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
프로 배구 이런 식으로 이렇게 크게 써 있고 그 밑에 뉴스 뭐 영상 이렇게 있단 말이야. 탭이. 야.
그거 말고 거기로 바로 들어가기 위해서 네이버 배구 치면 안 돼. 그냥 구글에?
아, 구글에? 그렇게 안 들어봤어. 해봐.
네이버 스포츠에 들어갔어. 네이버 스포츠로 들어가면 어제 그게 나왔어.
그러면은 영상으로 가.
배구로 가야지.
아, 근데 1페이지에는 없네.
<laughs> 내렸어?
어, 2페이지로 가야 되나?
2페이지로 가야 돼?
야, 있다. 풀 영상.
풀 영상 봤어?
풀 영상.
그러면은 그거 몇 분이
이거는 그건 봤어.
몇 분인지 봤어?
아니.
썸네일?
썸네일은 그냥 바뀐데?
아, 그래.
아예 경기 시작 전이야.
아, 그러면은 이제 이거랑 연결해, 이거랑. 텔레비랑.
일단 화질을 높이고.
<laughs>
<laughs> 왜 그래?
웃기잖아, 이 꼴이.
야. 아, 꼴이에요. 잠깐만. 저기 떴어. 저기 보지 마. 저기에 다른 거 뜰 수 있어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어. 됐다, 이제 없어졌어.
없어졌어? 어! <laughs> 나왔다. 여기서부터 봐야 돼. 여기서부터.
됐다, 됐다.
오!
오!
생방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냥 틀어서 노는 거야.
그래, 그래. 라이브야, 라이브네.
라이브야, 라이브네. <laughs>
4차전.
야. 결과 안 봤지?
어떻게 될까?
안 봤지?
안 봤어, 뭐 안 봤어.
어.
예, 준비해, 준비해.
밥 먹을 준비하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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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준비하고. 야, 자, 자. Everybody ready, everybody, all the way down to the kitchen.
예.
All the way down.
<laughs>
잘 먹어봅시다.
네.
백대 맞고 넘어갑니다.
김치찌개 잘 먹을게요.
네.
카스프 백어택으로 파이프 장영곤 계속 길게 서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왼쪽으로 한성정
아유, 너무 보였어. 아이고.
지금 공격 착지 상태도 좀 불안정한 한성정이었어요. 그렇습니다. 그 블로킹 따라다니는 게 쉽지 않은데 지금 잘 따라갔습니다. 그렇군요.
아.
도와줍니다. 김동혁 기선제압에 성공하고 있습니다. 서울 장충체육관입니다.
잠시만요.
네. 여러분, 결국 경기 졌습니다. 오늘 저희 팀의 가장 키 플레이어인 용병 선수가 급체로 아픈 바람에 출전을 못해서 전력에 이상이 생기면서 졌습니다. 근데 그렇다고 완전 진 건 아니고 5판 3선승제거든요. 그래서 지금 2대2예요. 그래서 마지막 5번째 경기를 내일 모레 한답니다. 이렇게 저는 솔직히 오늘 좀 우승의 느낌이 와가지고 이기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완전 기대하면서 빨리 칼퇴했는데 아쉽지만 오늘은 아닌가 봅니다. 뭐 내일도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리고 <laughs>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근데 토요일도 저랑 고탱 둘 다 일정이 있어가지고 좀 또 오늘처럼 아꼈다가 보려고 하거든요. 그때도 스포 안 당하고 잘 무사히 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
어쨌든 진짜 운동선수의 삶도 쉽지 않고 운동선수 응원하는 삶도 솔직히 힘듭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배구를 응원하게 돼가지고. 자러 갈게요. 안녕.
고향이 개봉 3동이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바로 옆이에요. 네.
아, 그럼 여기 대충 알겠네요.
좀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처음에 오류동 들었을 때 되게 가까운 것 같은데 가까운.
예.
그치.
우리 동네네.
저기 완전 우리 동네네. 응.
오류동역.
저 스카이돔 있다.
오류동 뒤쪽 길이 뒤쪽이네, 우리.
오류동역에서 아, 그 막 인테리어 집 있고 거기.
응.
아,
거긴 진짜 근데 진짜 옛날 동네 같더라.
그러게.
<laughs> 신일형님 망치는 거 봐.
진짜 맛있어요. 어, 그냥 한 번 더 생각나는 맛. 모르세요? 일단 홍보하는 방법도 차라리 뭐 돈이 많아서 딴 데다가 장사를 할 수 있으면.
그니까.
공짜라고 대충.
아, 이렇게 계량하시나.
젊은 층 여성분 층 다 여성분이시죠? 네, 오늘 다 여성분. 네.
제가 첫 번째 손님이었어요.
맛있다.
터키 샌드위치.
잘 먹어볼게요.
그치? 반짓꼬리. 찢꼬리. Not heard. Story is ending.
제가 며칠 전에 이 신발을 샀거든요. 나이키 에어리프트. 근데 처음 신어보는데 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하고 <laughs> 그냥 막 신기도 좋고. 저는 지금 피아노 가려고 하고요. 가기 전에 마트 잠깐 들려가지고 살 거 사고 피아노 갔다가 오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 오늘도 근데 배구 경기가 있거든요. 근데 또 이따가 보기로 해서 피아노를 치면서 보고 싶은 마음을 꼭 참고 스포당하지 않고 또 집에 잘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오늘 되게 가볍게 편리하게 입었습니다. 갑자기 좀 비 오고 추워졌어요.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기모 있는 후드를 입었습니다. 마트 갔다가 좀 일찍 가서 연습하다가 레슨 받으려고 좀 빠르게 가고 있어요. 근데 밥을 조금 애매하게 아점으로 먹어서 왠지 레슨 받다가 좀 배고파질 것 같아요. 제가 지난주에 페달 밟는 거를 배웠거든요. 근데 제가 진짜 페달을 못 밟더군요. <laughs> 자동차 페달은 잘 밟을 수 있는데 피아노 페달이 뭔가 약간 제 기준에서는 정박이 아니라고 해야 되나? 딱 내가 느끼기에 이때 밟아야 될 것 같은데 그거보다 약간 한 박자 늦게 밟아야 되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자꾸 이 연주를 하다 보면은 페달을 밟아야 된다는 사실을 깜빡해가지고 너무 어려워서 오늘 좀 빨리 가서 그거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선생님한테 페달 마스터 해올 거라고 했는데 <laughs> 마스터는커녕 지금 너무 연습이 안 돼 있어서 좀 부끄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가가지고 연습하다가 레슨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다시 한번 또 합니다. 오늘은 진짜 마지막에.
오늘은
지면 어떡해. 그럼 이걸 할 이유가 없잖아.
그러니까.
<laughs> 결과를 보고 봐?
몰라. 아니야. 결과를 보고 보면 졌으면 그게 보겠냐 안 보겠지?
그러게, 성이 어딨어?
알겠어. 나는
자, 화면 밝기를 좀 낮출게. 최대한 더 안 보이게.
좋은 생각.
진짜 안 보이네. 보이긴 해야 돼 그래도.
진짜 거의 눈 감고 틀어.
저번에 배구 뭐라고 검색했더라?
저번에
아, 진짜 안 보여.
진짜 안 보여?
어. 여기서 배구 들어갔고 여기서
영상 들어가.
아, 진짜 안 보여. 안 보여서 여기다
내려, 내려, 내려.
들어갔어. 아, 왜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많나 이번에?
그런 거야?
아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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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어?
4월 17일이야 오늘?
오늘 4월 17일이야.
누른다.
어.
됐어. 자,
틀었어?
그래서 어제 <laughs> 신영철 감독 옷 벗는 거 나왔어.
오 보는 거 나왔어? 이게 처음이야?
어. 좀 한 1분 정도로 돌렸어.
어, 잘했어.
때문에 단체 응원은 안 되겠지만 그래도 마음으로
아, 이게 오빠랑 같이 보니까 더 떨리는 것 같아.
<laughs>
혼자 봤으면 그냥 혼자서 이렇게 보고 그냥 끝냈을 것 같은데.
응원하던 우승 선수 생활할 때 우승은 이 선수가 다 같이 뛰면서 한 번에 우승했기 때문에
아. 오케이.
아!
아.
아웃, 아웃, 아웃.
아웃. 나는 비디오 판독할 때마다 <laughs> 뭔가 범죄 저지르는 느낌이야.
내가 저기 경기를 뛰는 게 덜 떨릴 것 같아.
<laughs>
<laughs> 그렇지 않아?
좀 뭐라도 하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저 선수들이 우리보다 덜 떨릴 것 같아.
네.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. 또.
안 돼!
네, 승부 쳐야죠. 2점 이상 지금 서브 잘 들어가서 점수를 올린다 그러면은
승부 쳐야죠. 잘 받았다. 아.
고탱이 만든 수육을 썰기만 해보겠습니다. 오, 뜨거워. 와, 수육 나 처음 썰어봐. 장갑 하나 써야겠다. 오, 오, 잘 됐어. 아, 뜨거. 저는 좀 두껍지 않게 써는 게 좋아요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대박.
맛있어?
진짜 맛있어.
야들야들.
좋다.
비린내 하나도 안 난다.
시골 정식 먹는 것 같아.
<laughs> 그러게. 와, 맛있네 진짜.
엄마가 얘 뜨거운 물에다가 엄청 닦는 게 물에다 아주 담궈놔가지고. 오, 좋다. 어, 어, 잘한다.
잘한다.
오케이. 어, 잘했어, 잘했어. 아빠 1등이야, 1등.